트럭에 치인 후 수학 천재가 된 남자. 여기 8억 6,946만 3,853 곱하기 73을 26초 만에 암산으로 계산하는 암산 천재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닐라칸타 바누 프라카시. 2005년 5살의 나이에 트럭에 치여 두개골이 부서지는 사고를 당한 그는 이 사고로 85바늘을 꿰매는 등 여러가지 대수술을 받고 1년간 병원 생활을 했는데요. 이때 그는 침대에서 일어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심심함을 달래기 위해 퍼즐과 숫자놀이를 1년간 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그에게는 엄청난 변화가 있었는데요. 1년간의 퍼즐 풀기와 숫자놀이로 어느 순간 뇌가 각성한 그는 암산 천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년 뒤 7살의 나이로 제법 큰 속도 산술 대회에 나가 3위를 차지했고 11살 때는 전국대회에서 우승, 13살 때부터는 국가대표로 각종 국제 속도 산술 대회에 나가 세계 기록을 세우기 시작했죠. 그리고 2020년엔 세계 암산 대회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금메달을 획득했는데요. 그의 두뇌 회전은 일반인보다 10배 정도 빠르게 작동한다고 하며 또 그의 말에 따르면 대회에서 계산을 할 때 세계의 시간이 느려진 기분이 든다 라고 합니다.